안녕하세요, 개편이에요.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자, 한번 보실까요? 일 분위 종사장 지위별 가구 비중 퍼센트의 변화. 핑크 색깔이 무직자 가구, 그리고 노란색이 자영업자, 파란색이 근로자 가구입니다. 위의 그래프는 십팔 년도 삼 분기, 아래 그래프는 십구 년도 삼 분기. 같은 달을 기준으로 체크를 한 거고요. 자료 조사는 통계청에서 했고 대통령 직속기구 소주성 특별위원회에서 그래프를 만들었다고 합니다. 육안으로 구분이 되실지 모르겠는데 일 년 동안 무직자 가구가 오만 팔천 정도 늘고 자영업자 가구가 육만 육천 정도가 늘고 근로자 가구가 구만 천 정도가 줄었다는 그래프입니다. 뭐 노인 가구가 급증하고 있다는 거는 다들 아시는 거고, 이 그래프를 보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노인 가구가 증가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잖아요. 그에 대한 대책으로 지금 보시면 이 핑크색 부분에 있는 분들을 채용할 수 있게 해준다면 해결이 되는 문제잖아요. 어떻게 해야 채용을 할 수 있을까? 분명히 이 무직자 가구 핑크색 부분에는 노인들하고 젊은 층들 다 섞여 있을 겁니다. 이 중에서 노인분들만이라도 최저시급을 낮춰주든지 주휴수당을 빼주든지 저희 점주들처럼 사용자 입장에서 뭔가 메리트를 줘야 이분들을 직원으로 채용할 거 아닙니까? 이 중에서 아예 구직활동을 안 하는 분도 있을 겁니다. 그런 사람들은 빼고 어차피 일하고 싶은 사람들, 그 중에서도 젊은 층은 빼고 육십오 세 이상, 칠십 세 이상 이렇게 나이를 기준으로 정해놓고 저 핑크색 부분에서도 상대적으로 약자, 약자 편 드는 거 좋아하잖아요. 솔직히 육십오 세도 요즘에는 젊은 편이에요. 일반적인 회사들에서 육십오 세 정도면 거의 정년퇴임을 하신다고 보고, 육십오 세 이상 노인분들을 채용을 할 때는 세금 혜택을 준다든지 최저시급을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낮춰준다든지, 아니면 칠십 세 이상은 뭐 육십 퍼센트로 낮춰준다든지, 칠십오 세 이상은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낮춘다든지, 이런 식으로 구간을 설정해서 최저시급을 책정한다면 채용 시장이 조금은 활성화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이 핑크색 부분에서 그 중에서도 특히 노인분들은 일하고 싶어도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잘 써주지 않습니다. 다 아시잖아요. 물론 당연히 쓰는 데도 있죠. 이렇게 되면 또 젊은 층들의 일자리를 뺏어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, 젊은 층은 아무래도 상식적으로 봤을 때 더 많은 기회가 있잖아요. 저희 부모님만 해도 저보다 훨씬 일을 잘하시거든요. 연세가 그렇게 많으신 건 아니지만 어쨌든 퇴직할 나이는 되셨거든요. 컴퓨터나 요즘 최신 기계 다루는 데만 조금 미숙하시지 그 외에 운영하는 거나 손님 응대하는 거 이런 부분에서는 당연히 저보다 연륜이 있으시기 때문에 훨씬 유도리 있게 잘 넘기시고 전체적으로 장사를 잘한다는 느낌이에요. 연세 있으신 분들을 직원으로 채용해 보신 분들은 다들 공감하실 겁니다. 꼰대처럼 행동을 한다든지 자기 고집만 부린다든지 이렇지 않거든요. 그거는 마찬가지잖아요. 문제 일으키고 툭하면 출근 안 하고 그런 친구들 많잖아요. 오히려 책임감 부분에서는 연세 있으신 분들이 훨씬 높다고 생각합니다. 저희 사용자 입장에서 아무래도 같은 월급이면, 같은 인건비면 젊은 층을 선호하지 않겠습니까? 이 인건비를 나이를 상쇄시켜 줄 만큼 정부에서 바꿔준다면 충분히 이 구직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다고 봐요. 노인분들도 사회적으로 노인분들이 일하기가 쉬워진다, 채용될 확률이 높아진다, 이런 분위기가 조성이 되면 아예 구직활동을 포기하셨던 분들도 다시 이 구직 전선에 뛰어들지 않을까요? 지금까지 세계 최초 개인편의점 채널 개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